세계 e스포츠 최대 대회 롤드컵에서 T1이 사상 최초 3연속 우승 쓰리핏을 달성했습니다. 주장 페이커 이상혁은 통산 6회 우승을 기록하며 롤 e스포츠 역사에 또 하나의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T1은 올 시즌 LCK 4번 시드로 월즈에 합류했습니다. 플레이인과 스위스 스테이지에서는 여러 차례 탈락 위기가 있었지만 토너먼트가 깊어질수록 운영과 집중력을 회복했습니다. 결승 상대는 이번 대회에서 가장 두드러진 성장세를 보인 KT 롤스터였습니다. 특히 BDD는 라인전과 한타에서 지속적으로 높은 영향력을 보여왔습니다. 경기는 풀세트 접전 3대2, T1은 1대2 열세 상황에서 흐름을 바꾸며 결정적인 순간마다 교전 집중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소환사의 컵을 들어올렸습니다. 한편 도란, 그리고 결승 MVP 구마유시의 재계약 여부는 다음 시즌 T1의 주요 이슈가 될 전망입니다.